안녕하세요 여러분. 차가 죽었어요. 제가 진짜 어릴 때부터 탄 거여가지고 정이 많이 들었는데 제가 애가 있는데 차가 없이 다닐 거라고 상상해 본 적은 없는데 한번 보시죠. 제가 오늘 카메라를 일부러 안 들고 나왔는데 안 들고 나온 날 일이 터졌네요. Car of Generation. 3세대를 우리를 섬겨준 그 자동차가 죽은 것 같아요. 연기도 나고 차 멈추고 고치는 수준이 아니라 폐차해야 되는 Save the day! Bye! Bye car. 우리 이든이는 이런 광경을 못 보네. 제가 중학교 때부터 탄 차란 말이에요. 역사를 함께한 이제 아빠가 먼저 타고 연애할 때도 저 차 진짜 많이 탔거든요. 어, 맞다. <laughs> 아빠의 애마가 죽었어. <laughs>
우리한테 와서 니네한테 와서 얼마나 애썼냐.
그러니까 3대를. <laughs>
제가 얼마나 애썼냐 몰라.
왜 아파?
배가 왜 아파?
아무거나 하는데.
똥 마려워?
손가락을 안 빠를 수가 있었어?
감사합니다.
응?
참 하나님이 좋으시냐.
이렇게 될 거야? 닦을 거야, 안 닦을 거야? 크게!
닦을 거야. 왜 초콜릿 먹었어? 초콜릿 안 먹었는데. 이렇게 돼.
아, 더워. 오늘은 투싼입니다. 오늘은 투싼이고 전분이 담배 피셨나봐요. 아, 제발 쏘카 빌리고 담배 좀 피지 마세요, 여러분. 애들도 같이 타는 차입니다. 네. 그럼 이제 이든이를 데리러 가보겠습니다. 오늘은 이거 새로운 거 하고 가보자. 또는 뭐.
괜찮아?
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 아이고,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I can do this. I can do all things through Christ who strengthens me. I can do this. 아야!
왜 그래?
손 다쳤다. 오케이. 됐다. 후! 집에 올 때는 아빠랑 같이 오면 좋겠다. 아, 오케이. 아유, 그래. 안전하게 가야지.
저도. 엄마!
드디어 출발. And here we go!
재밌겠다. 얼마나 재밌을까?
여러분 도착했는데 하늘에 무지개가 있어요. 지하철처럼.
10년이면은 이든이가 13살밖에 안 되는데.
엄마 이것 좀 봐봐.
네, 이렇게 여기. 또 다른 애 또 붙여줘 봐봐.
저기 있다. 저기 왜? 저기.
오! 오!
하나 더.
이게 뭐야?
하나 더. 나갈래.
아, 엄마 안 왔.
아, 그래. 나갈래.
오! 공룡이다!
나갈래.
지구가 많이 아파요.
왜?
쓰레기를 너무 많이 버리면 지구가 아야아야해. 질문 카드인데 문제 봐. 표시되어 있다면 몇 개 있는지 알아야 된대.
한 개. 뭐야?
로보트야. 돼지 나왔다. 유아체험관을 못 가서 아쉬웠는데 그래도 볼거리가 꽤 많았어요. 근데 다음에는 유아체험관 신청해서 딱 그 유아체험관에서만 보고 나오는 걸로. 너무 힘듭니다. 후! 다 보지도 못했어 심지어. 도착하기 5분 전부터 deep sleep. 참 난해합니다. 어쩌지? 10분 정도 잠깐 쉬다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가자. 엄마 가자.
어디 왔어요? 잘 잤어?
응.
Ready? Go! I declare some more. Go!
안 싫어.
이게 좋을까요?
이제 괜찮을 걸?
오늘 너무 감사한 하루였어요. 이 차가 하루 종일 0원, 보험료 10,000원밖에. 현대백화점에서 오늘 장 볼 수 있었던 이유도 상품권이 생겼었기 때문이에요. 이든이랑 엄마랑 둘이 오랜만에 찐으로 하루 종일 데이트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, 그치? 하나님 감사합니다. Luxurious day를 주시니. 아, 그리고 이 하늘 어쩔 거야 정말.
엄마, 눈 올 때.
대단해. 엄마는 저거 카시트 빼올게. 여기서 움직이지 말고 기다려. 문 열어줘! 문 열어줘!
Thank you. 아, 잠깐만. 다시 주차해야 될 것 같긴 한데. 이제 네 번째다.
가서 만나요 해봐.
그러면
보인다고.
오! 한 번 더.
아니 아니 아니.
와! 두두두두두.
너무 어지럽다. 감주.